자르면 여기만 맛있고 여기는 맛이 없습니다. 그러면 서로 맛있는 거 먹으려고 그러겠죠. 골고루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수박 커팅법 알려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조향란의 맛있는 과일 이야기 국내 일 호 과일 소믈리에 조향란입니다. 자, 전편에서는 맛있는 수박 고르는 법 배웠는데요. 제가 가르쳐 드린 대로 맛있는 수박 잘 골라 오셨나요? 그럼 이번에는 어떻게 하면 더 맛있게 먹을 수 있는지 궁금하시죠? 그렇다면 이번 영상도 놓치면 안 됩니다. 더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수박 보관법부터 수박 커팅법까지 국내 최초 과일 소믈리에 제가 알려드릴게요. 끝까지 보시면 맛있게 수박 먹을 수 있는 방법을 백 퍼센트 알게 되실 겁니다. 우리 올프레쉬 구독자님들은 수박 보관 어떻게 하세요? 사오자마자 냉장고 들어갑니까? 아니, 그렇다면 지금 당장 꺼내오세요. 지금부터 맛있게 수박 보관하는 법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실온 보관입니다. 드시기 전에 냉장고에 두세 시간 정도 보관하는 건데요. 수박은 실온에서 후숙해서 먹어야 하는 후숙 과일입니다. 후숙은 망고 같은 열대 과일만 하는 거 아닌가요? 하실 텐데요. 아니요. 수박은 역시 후숙 과일이랍니다. 그래서 냉장고 보관하는 것보다 실온에 보관했다가 드시기 직전에 냉장고에 넣으면 훨씬 맛있는 수박을 드실 수 있는데요. 수박을 냉장고에 오래 보관해 두면 오히려 후숙도 되지 않고 단맛만 떨어집니다. 또 그렇다고 실온에 계속 두면 수분이 날아가서 맛이 없어지겠죠. 그러니 만약 수박을 구매하셨는데 바로 드시지 않는다면 실온에 보관하셨다가 드시기 전에 냉장고에 두세 시간 정도 차갑게 드시면 진짜 맛있어요. 만약에 냉장고 문을 자주 열었다 닫았다 하면 좀 시간이 필요하겠죠. 여기서 꿀팁은요. 김치 냉장고에 넣어 두셨다면 더 맛있게 먹을 수가 있어요. 문을 위로 열면 냉기가 그대로 밖으로 나오지 않거든요. 과일이 골고루 차가워지기 때문에 더 맛있습니다. 수박 보관법 두 번째, 두께는 일 센티미터입니다. 자, 요즘에는 일, 이인 가구가 늘어나면서 큰 수박 한 통보다 커팅 수박이나 이렇게 반통 수박을 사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그런데 보통 이런 반통 수박은 랩이나 이렇게 팩에 포장되어 있잖아요. 그런데 이 랩이나 팩은 시간이 흐르면 세균이 어마어마하게 번식된다고 합니다. 때문에 만약 반통 수박을 사왔다면 표면을 일 센티미터 정도 베고 먹는 게 안전하다고 하네요. 그리고 수박을 소분해서 밀폐 용기에 담아 보관하시는데 밀폐 용기에 담아도 오랜 시간 두면 과즙이 흘러나와서 쉽게 물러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가능하면 빨리 드시는 게 더 좋겠죠. 자, 그리고 추가로 커팅된 수박을 고를 때는요, 씨가 검고 수박 과육의 색상이 선홍빛이 맛있습니다. 씨 주변이 움푹 파이거나 과육이 붉은색이면 농익었고요, 씨가 하얀색이면 아직 익지 않아서 맛이 없어요.
자, 그럼 이번에는 어떻게 커팅하면 맛있게 먹을 수 있는지 궁금하시죠? 먼저 수박 세척법과 단맛 골고루 섞인 커팅법까지 모두 알려드릴 테니까 자, 집중해 보세요. 저는 항상 모든 과일은 과일 세정제로 뿌리고 흐르는 물에 뽀독뽀독 소리가 날 정도로 깨끗하게 세척합니다. 수박은 껍질을 먹지 않는다고 대충 씻으면 안 됩니다. 수박은 재배할 때 하우스 바닥에서 생산을 하거든요. 그럼 이 주변에 흙이 묻어 있겠죠. 그리고 포장하거나 판매할 때도 이게 무거워서 손으로 이렇게 다 옮깁니다. 그래서 당연히 이 수박 표면이 세균 덩어리가 되겠죠. 먼저 깨끗하게 세척을 하면 두 번째는 물기가 없이 이렇게 닦아줘야 됩니다. 수분이 있으면 과일 안으로 수분이 들어가기 때문에 더 맛이 없을 수 있겠죠. 그리고 모든 과일은 부위별로 맛있는 순서가 있거든요. 그래서 맛있게 먹는 커팅법이 매우 중요합니다. 자, 수박은 중간이 가장 맛있고 이렇게 껍질 쪽으로 갈수록 맛이 떨어져요. 그런데 이 방법만 알면 모두 골고루 맛있게 먹을 수 있답니다. 자, 이번에는 골고루 맛있게 커팅하는 법 알려드릴게요. 보통 이렇게 수박이 잘 익으면 칼집이 들어갈 때 퍽 터지는 그런 거 보셨죠? 하기 전에 칼집을 이렇게 약간 두면요, 압력이 분산되면서 이렇게 갈라지는 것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수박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 가정에서는 보통 수박을 자를 때요, 요렇게 이렇게 자르시죠. 자르면 여기만 맛있고 여기는 맛이 없습니다. 그러면 서로 맛있는 거 먹으려고 그러겠죠. 골고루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수박 커팅법 알려드릴게요. 여기 중심부가 맛있다고 그랬죠. 자, 그럼 중심부를 이렇게 선으로 해서 이렇게 세워서 이렇게 잘라주는 겁니다. 그러면 요 앞부분에서 전부 다 골고루 맛있게 드실 수가 있는 방법이죠. 그러면 아, 내가 맛있는 거 먹겠다가 아니고 처음부터 끝까지 골고루 모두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커팅 방법이니까 한번 시연 해보세요. 자, 이렇게 맛있게 커팅하는 방법을 보여드렸는데요. 과일은 먹을 때 바로바로 커팅해 먹는 것이 맛있습니다. 칼로 이렇게 자르면 조직이 무너져서 신선도가 떨어지거든요. 요즘 유튜브 보면 커팅해서 보관해 두는 영상이 많던데, 물론 간편해서 좋겠지만 가능하면 먹을 만치만 자르고 나머지는 큰 통에 그대로 뒀다가 드실 때 드실 만큼만 커팅하면 더 맛있게 신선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수박 잘 보관하는 방법부터 맛있게 먹는 커팅법까지 모두 알아보았는데요. 수박 크다고 부담스러워하지 마시고요. 오늘 알려드린 방법으로 보관하면서 드시면 끝까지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러니 꼭 한번 해보세요. 다음 편에는 맛있는 수박 진짜 제철 알려드릴 테니까 기대하세요. 저희 올프레쉬 채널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올프레쉬 하세요.